365 성경 읽기 새 한글 성경. 오늘 읽으실 성경은 욥기 36장부터 39장까지입니다. 욥기 36장. 엘리후는 덧붙여 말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 하나님을 위해 할 말이 남아있어요. 먼 것에 관해 제가 아는 것을 끌어오겠습니다. 저를 만드신 분이 공의롭다 밝히겠습니다. 참으로 제 말은 거짓말이 아닙니다. 지식이 완전한 사람이 어르신 곁에 있는 것이에요. 보십시오. 하나님은 힘이 있으시지만 깔보시지 않습니다. 마음이 강력하여 힘이 있으신 것이지요. 악인을 살려두시지 않습니다. 불쌍한 사람들을 정의롭게 대하시지요. 의인에게서 눈을 떼시지 않습니다. 그들을 임금들과 함께 임금 자리에 영영 앉게 하시니 그들이 높아집니다. 그들이 사슬에 매일 수도 있고 괴로움의 매듭에 묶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분은 그들의 행동을 알려주십니다. 그들이 거들먹거리며 저지른 죄를 알려주시지요. 그들의 귀를 열어 타이르십니다. 못된 짓에서 돌아서라 말씀하시지요. 그들이 듣고 섬긴다면 자기들의 삶을 행복하게 끝내겠지요. 자기들의 세월을 기쁘게 해요. 듣지 않으면 칼에 사라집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죽겠지요. 마음에 하나님을 멀리하는 사람들은 화를 품지요. 그분이 그들을 가두셔도 도와달라고 부르짖지 않지요. 그들은 젊은 나이에 목숨을 잃을 거예요. 그들의 삶이 몸 파는 사람들 사이에서 끝장날 거예요. 그분은 괴로운 사람들을 괴로움에서 끄집어내 주십니다. 억압받을 때 그들의 귀를 열어주시지요. 더구나 그분은 어려움 앞에서 어르신을 이끌어내십니다. 괴로움 없이 탁 트인 곳으로요. 어르신의 아늑한 식탁은 기름진 음식으로 가득하지요. 그런데 어르신은 악인이 받을 판결 생각으로 가득합니다. 판결과 정의에 사로잡히시는군요. 노여움을 참지 못해 놀림감이 되시면 안 됩니다. 목숨값을 많이 준다고 마음이 비뚤어지시면 안 되지요. 어르신이 부르짖는다고 어려움이 없을까요? 안간힘을 다한다고 될까요? 밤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사람들이 제 자리에서 들려 올라가는 밤을 조심하십시오. 못된 짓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어르신은 괴로움보다 못된 짓을 선택하셨거든요. 보십시오. 하나님은 힘이 어마어마하십니다. 그분 같은 선생님이 어디 있습니까? 누가 그분 가실 길을 정해 주었습니까? 누가 주님이 잘못하셨습니다라고 말했습니까? 기억하십시오. 어르신은 그분의 활동을 크게 기려야 합니다. 그것을 두고 사람들이 노래했습니다.
모두가 그것을 보았습니다. 사람이 멀리서 바라봅니다. 보십시오. 하나님은 크신 분이시지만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횟수는 헤아릴 수 없지요. 하나님은 물방울을 끌어올리십니다. 빗방울이 걸러져 하나님의 안개가 되지요. 하나님은 구름이 비를 흘러내리게 하십니다. 많은 사람 위로 방울방울 떨어지게 하시지요. 게다가 누가 알 수 있습니까? 구름이 어떻게 퍼지는지를, 그분의 움막집에서 어떻게 천둥소리가 나는지를 보십시오. 그분이 주변을 당신 빛으로 비추셨습니다. 그러나 바다의 깊은 곳은 감추셨지요. 이렇게 민족들을 재판하십니다. 먹을 것을 부족함 없이 주시지요. 두 손에 빛을 감추셨다가 명령을 내리셔서 공격하는 자를 치게 하십니다. 그분의 우르릉거림은 그분에 관해 알려줍니다. 가축들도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려주지요. 욥기 37장. 또 이 일로 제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아니, 제자리에서 튀어나오려 합니다. 그분의 사나운 소리를 똑똑히 들으십시오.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우르릉 소리를요. 온 하늘 아래에 그 소리를 풀어놓으십니다. 땅 구석구석에 그 빛을 풀어놓으시지요. 그분 뒤에 우르릉 쾅쾅 소리가 들립니다. 그분이 위험찬 소리로 천둥이 치게 하시지요. 그분의 소리가 들릴 때 그분은 번개를 멈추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목소리로 색다르게 천둥이 치게 하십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큰 일을 하시지요. 눈에 대고 말씀하시지요. 땅에 내려라. 퍼붓는 비와 세차게 내리치는 비에 대고서도요. 모든 일손을 멈추게 하십니다. 사람들 모두에게 그분의 일을 알리시려는 것이지요. 동물들은 구멍으로 들어갑니다. 자기 굴 속에 머무르지요. 골방에서 거센 바람이 불어나옵니다. 흩날려 버리는 바람에서 추위가 찾아오지요. 하나님의 숨결에 얼음이 옵니다. 드넓은 물이 얼어붙지요. 게다가 구름에 물기를 실으십니다. 구름이 그분의 번개를 퍼뜨리지요. 구름은 그분 이끄시는 대로 빙빙 돌고 뒤집으며 일합니다. 대륙 위에서 땅에 하라고 그분이 명령하신 모든 일을요. 때로는 그분이 땅을 치는 회초리로, 때로는 한결같은 사랑으로 구름을 보내주십니다. 이 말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 욥 어르신, 멈춰서서 살펴보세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하나님이 그들에게 어떻게 일을 맡기시는지를 아십니까? 어떻게 그분의 구름을 번쩍거리게 하시는지를, 구름이 어떻게 떠 있는지를 아십니까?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의 놀라운 일을요.
어르신의 겉옷이 따뜻해지는 것은 남풍이 불어 땅이 잠잠할 때이지요. 어르신은 그분 곁에서 하늘을 펼칠 수 있습니까? 부어 만든 거울처럼 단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까? 우리한테 알려주세요. 그분께 무슨 말을 할 수 있을지를. 앞이 어두워서 우리는 제대로 뭘 할 수 없어요. 제가 말씀드리겠다고 누가 그분께 아뢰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말하겠습니까? 그랬다간 없어질 것입니다. 이제 빛은 보이지 않습니다. 구름 안에서 반짝이지요. 그래도 바람이 지나가면서 구름을 말끔하게 치웁니다. 북쪽으로부터 금빛이 비춰옵니다. 하나님께 무시무시한 힘이 있지요. 샤따이, 우리는 그분을 찾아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힘이 크신 분이시지요. 정의와 넉넉한 공의를 거스르시지 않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지혜로운 사람들이라도 거들떠 보시지 않지요. 욥기 38장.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말씀하시다. 여호와의 첫 번째 말씀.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대답하셨다. 이 사람은 누구인가? 알지도 못하고 말하니 내 본뜻을 가리는구나. 남자답게 허리를 묶으려무나. 내가 물을 테니 나한테 좀 알려다오. 내가 땅바닥을 깔 때 너는 어디에 있었느냐? 깨달음을 얻었으면 대답해보거라. 땅의 크기를 누가 정했는지 네가 아는 것이냐? 누가 그 위에 대고 측량끈을 팽팽히 당겼을까? 땅 받침이 어디에 묻혔을까? 그 모퉁이 돌을 누가 던져 넣었을까? 그때 아침 별들이 함께 노래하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기뻐 소리 높였지. 바다가 못 나오게 누가 문으로 막았을까? 바다가 아기 집에서 터져 나올 때 그때 내가 바다의 구름을 옷처럼 입혔단다. 짙은 어둠은 포대기였지. 그 둘레에 금을 그었단다. 문빗장과 문을 세웠지. 내가 말했어. 여기까지만 와야 돼. 더는 안 돼. 내 파도의 거만함은 여기서 멈춰야 해. 살면서 아침에게 명령한 적이 있느냐? 새벽에게 제 자리를 알려준 적이 있느냐? 새벽이 땅 귀퉁이들을 잡게 하여 불의한 사람들을 땅에서 털려나가게 한 적이 있느냐? 진흙에 찍힌 도장처럼 땅이 선명하게 드러난단다. 마치 옷을 물들이듯이 불의한 사람에게는 빛이 막힌단다. 높이 올린 팔은 부러진단다. 바다가 솟아나는 샘에 가보았느냐? 깊은 물을 찾아 이리저리 다녀보았느냐? 죽음의 문이 네게 드러난 적이 있느냐? 캄캄한 그곳의 문을 본 적이 있느냐? 땅이 얼마나 넓은지 알아보았느냐? 이것을 다 안다면 말해보아라. 빛이 사는 곳엔 어느 길로 갈까? 어둠이 머무르는 곳은 어디일까?
네가 그것들을 자기 구역으로 데려갈 수 있는 것이냐? 그들 집으로 가는 길을 아는 것이냐? 너는 알겠구나. 그때 태어났으니 살아온 날수가 많으니 눈 창고에 가보았느냐? 우박 창고를 보았느냐? 어려운 때 쓰려고 내가 이것들을 아껴두었지. 싸움과 전쟁 있는 날 쓰려고. 빛 흩어지는 곳엔 어느 길로 갈까? 동풍이 땅 위에서 퍼져나가는 곳엔 어느 길로 갈까? 누가 봤을까? 큰 물이 갈 길을, 쿵쾅거리며 쏟아지는 비가 갈 길을. 그렇게 사람 없는 땅에 비를 뿌렸지. 아무도 살지 않는 빈 벌판에 황무지와 불모지를 넉넉히 적시었지. 풀싹이 돋아나게 했지. 비는 아버지가 있을까? 이슬방울은 누가 낳았을까? 얼음은 누구 뱃속에서 나왔을까? 하늘에서 내리는 서리는 누가 낳았을까? 물은 돌처럼 딱딱해지고 깊은 물의 위쪽은 얼어붙는단다. 너 북두칠성의 무리를 한데 묶을 수 있느냐? 오리온 자리의 묶음을 풀 수 있느냐? 별들을 제때 떠오르게 할 수 있느냐? 큰 곰자리와 작은 곰자리를 이끌어낼 수 있느냐? 너 하늘 규칙을 아느냐? 그 규칙이 땅을 다스리게 할 수 있느냐? 너 구름한테 소리질러서 물을 흠뻑 뒤집어 쓸 수 있겠느냐? 네가 번개를 보낸다고 번개가 가겠느냐? 번개가 너한테 내 여기 있습니다 하겠느냐? 누가 몸 안에 지혜를 두었을까? 누가 마음에 깨달음을 주었을까? 누가 지혜로워 구름을 헤아릴 수 있을까? 하늘 물주머니를 누가 기울일 수 있을까? 그때 먼지가 흘러 딱딱한 덩어리 되지. 흙덩이가 엉기는 것이지. 너 사자한테 먹잇감을 잡아주겠느냐? 사자 새끼 입맛을 채워주겠느냐? 사자들은 굴 속에 웅크리고 있지. 덤불에 숨어 기다리고 있지. 누가 까마귀에게 먹잇감을 마련해 주겠느냐? 어린 까마귀들이 하나님께 소리 높이고 먹을 것 없어 헤매고 다닐 때에. 욥기 39장. 너 산양이 새끼 낳는 때를 아느냐? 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지켜보고 있느냐? 몇 달 만에 채우는지 세고 있느냐? 새끼 낳는 때를 아느냐? 몸을 굽히려 새끼 낳고 새끼 낳는 아픔을 떨쳐버린단다. 새끼들은 튼튼해져 벌판에서 자라나지. 떠나간 후에는 어미에게 안 돌아오지. 누가 나귀를 놓아주었을까? 누가 들나귀 얽어맨 것을 풀어주었을까? 내가 들나귀 집으로 마른 땅을 주었지. 들나귀 머물 곳으로 소금 땅을 주었지. 들나귀는 시끌벅적한 성읍을 비웃고 몰이꾼이 소리질러도 듣지 않아. 풀밭 찾아 산을 돌아다니며 온갖 푸른 것을 찾아다니지. 들소가 너를 위해 일하려 할까? 네 구유 곁에서 밤을 보낼까? 네가 들소에 밧줄 묶고 밭고랑을 갈게 할 수 있을까? 들소가 너 따라 골짜기에서 흙덩이를 잘게 부수게 할까? 들소가 힘세다고 믿을 수 있을까? 너희 고된 일을 들소에게 맡길 수 있을까? 들소가 너희 씨앗을 가져오리라 믿을 수 있을까? 너희 타작마당에 곡식을 모아줄까?
타조가 날개를 흥겹게 퍼덕이지만 그것이 황새 깃털과 날개일까? 타조는 제 알들을 땅에 맡겨둔단다. 흙으로 데우는 것이지. 그러곤 잊어버리지. 그것이 발에 밟혀 깨어지고 있는데도, 들짐승들에게 밟히고 있는데도 제 새끼를 남처럼 거칠게 다루지. 고생한 것을 다 잃을까 무서워하지도 않아. 하나님이 지혜를 빼앗은 거야. 깨달음을 나눠주시지 않았던 거야. 그래도 날개를 높이 퍼덕일 때면 말과 거기 탄 사람쯤은 우습게 여기지. 네가 말에게 힘을 주었느냐? 그 목에 갈기를 덧입혀 주었느냐? 말을 메뚜기처럼 뛰어오르게 할 수 있느냐? 히힝 거센 숨소리는 두려움이야. 골짜기를 파헤치며 힘을 즐기고 무기를 마주보고 나아가지. 두려움을 비웃고 무서워하지 않아. 칼 앞에서 돌아서지 않아. 위에서는 화살통이 덜그럭거리고 창과 투창이 번득이지. 떨고 긴장하며 땅을 집어삼킬 듯 달리지. 나팔 소리를 듣고는 가만히 못 서 있지. 나팔 소리 날 때마다 히잉 소리를 내지. 멀리서도 싸움 냄새를 맡고 지휘관들이 외치는 소리와 싸움 소리를 듣지. 너의 깨달음 덕분일까? 매가 날아올라 남쪽으로 날개를 펼치는 것이 너희 말 때문일까? 독수리가 높이 올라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트는 것이 바위에서 살고 있지. 뾰족한 바위와 산악 요새에 밤을 보내지. 그곳에서 먹이를 찾고 눈으로 아득한 곳을 내다보지. 새끼들은 피를 빨고 있어. 죽음이 있는 그곳에 독수리가 있지.